안녕하세요. 거지개미입니다. 자, 금일은 저번에도 한번 수익 극대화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영상을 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저의 매매 세부적으로는 알려드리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것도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어요. 희망 고문밖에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대신 제가 큰 틀에서 공부하시는데 좀 그냥 참고사항으로 자신의 매매법이 있다면 그냥 소소 빼가서 큰 틀에서만 거기서 또 분석을 해보시라고 노력을 해야 좀 얻을 수 있다고, 결과물을 좀 얻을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저에게도 답을 달라는 그런 거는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차피 본업이 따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중장기 투자, 이 장기 계좌가 따로 있죠. 저는 중장기 투자로 했을 때 1년에 실패가 없습니다. 다 수익이 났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종목 분석이 우선시 돼야 됩니다. 저는 차트는 결과론적인 거 그냥 매수 타점만 보고 이 종목의 차트 성향이 어떻게 움직여 왔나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 거의 종목을 분석한다고 하면 한 10%, 5% 정도만 매수 타점만 잡기 위해서 차트를 봅니다. 결과론적인 거예요. 차트로. 그래서 항상 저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항상 뭐 차트로 예상 예측 무의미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장기 투자자니까요. 그렇게 해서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제가 장기 투자로 뭐 수익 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에 수익 났던 종목 중에 하나를 또 설명드릴게요. 예전에 유비케어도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셀트리온헬스케어 뭐 그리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뭐 나머지 다 보여줄 건 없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구독하시는 분들도 제가 유튜브 채널에 우선 뭐 이렇게 제목상으로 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어요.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우선 제 설명이 뜨잖아요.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아래 보면 뭐 거지개미 장기 매매 뭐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공유 채널을 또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 오셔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거는 중간중간 막 영상 찍으면서 그냥 업로드 하면서 말했는데 그거를 다 찾으려면 다시 다 영상을 봐야 돼서 우선 제목으로 분리시켜 놨던 건 따로 분리시켜 놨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테마성 찾는 거나 그런 것도 다 저의 이렇게 큰 틀에서만 공유를 해드렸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셀트리온헬스케어 좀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자, 우선 매수 타점이, 자, 1차 매수가 이때 나갔어요. 예. 이때 66,400원 매입가. 자, 저는 세력이라는 생각을 하고 수익 극대화 전략, 지금 보시는 건요, 수익 극대화 전략입니다. 제가 매매하는 게 뭐 그때그때 다르지만 아무리 장기 투자라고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또 바뀌어야 된다고 봅니다. 고지고대로 하나의 매매법 가지고 가다가는 실패 요인이 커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또 바뀌기도 해요. 예, 그래서 제가 매매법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그냥 이렇게 좀 큰 틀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사항으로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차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1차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제가 이때 2차적으로 매수를 하는 구간인데, 자, 특정 66,400원, 무조건 66,400원 오면 매수를 합니다. 근데 뭐냐, 이럴 때 온다고 무조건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알람 설정은 해놔요. 예, 제가 예전 영상에 좀 보시면 어떤 식으로 한다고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때 가서 뭐 일을 하다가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좀 하니까요. 하다가 주봉 월봉만, 예, 일봉은 안 보잖아요. 예, 저는 일봉 절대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기 투자할 때는 주봉 월봉을 봅니다. 어차피 이제 매수 관점 1차 들어갔으면요, 이제 종목에 대해서 큰 문제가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예, 이제 차트를 떠나서 이 알람이 울리면, 가격대가 오면 그때 이제 주봉 월봉을 보고 뭐 우선 좀 천천히 지켜보자 하면서 이제 그냥 일을 해요. 예, 그렇게 하면서 이 구간대에서는 뭐 거의 매수를 안 하고요. 1차 매수 한번 1,000만원이든 2천만원이든 1억이든 2억이든 들어갑니다. 한 가격대에서만요. 그래서 주봉을 보는 거예요. 알람은 어차피 1일 계속 가격대가 오면 울립니다. 그리고 왜 이 가격대에서 했냐? 자, 지금 저는 무조건 종목을 볼 때 주봉이든 월봉이든 쫙 당깁니다. 끝까지. 그래서 예전 것까지. 자, 보시면, 네. 자, 이 가격대인데요. 예전에 2017년도 때, 예, 뭐 1차적으로 저항대이면서 이것이 돌파되며 지지라인으로 바뀌는 구간을 살펴봅니다. 예, 저항대와 지지대, 지지대였던 구간이 저항대로 바뀌었던 곳. 지금 보시면, 예, 계속 저항대였죠. 돌파했고. 근데 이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수급이 좀 들어와요. 그 구간대에서 가격을 매깁니다. 66,400원. 예.
어떻게 보면 돌파 구간인데요. 예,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구간, 예, 이때 거대 양봉이 나와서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죠? 예, 뭐 아무튼 이 구간에서 예, 이제 66,400원 제가 측정해 놓고 거기서만 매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음봉에서는 매수 안 하죠. 예, 이 수익 극대화 전략은 이 위험 리스크는 최대한 없어야 돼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복합적으로 다 분명히 분석을 하고 봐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1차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계속 지켜봅니다. 그렇게 하고 제 본업하면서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저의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만 간다. 예, 이렇게 이제 어차피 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저는 예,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여기 이때도 한번 뭐 나온다, 뭐 이때도 나온다, 뭐 그래도 매수를 안 합니다. 예. 그리고서 어떻게 보면 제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와요. 하락이죠. 자, 여기서 왜 하락대 이때보다 낮은데 완전 저평가 아니냐, 이때 왜 추매를 안 하느냐. 자, 아까 말씀드렸던 나는 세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몸소 실천을 합니다. 예. 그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당신이 세력이라면 개미들이 자꾸 사요. 물을 타고. 그러면 내가 물량을 좀 많이 이끌어서 나중에 수익 많이 나려고, 예, 물량을 내가 사야 되는데 개미들이 자꾸 물 타고 사요. 그러면 그 말도 혹시 들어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인내심의 한계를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1년, 2년, 3년 다 털어낼 때까지, 토할 때까지. 예, 그런 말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내가 만약에 세력이라면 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자금조차 이런 데에서 매수를 안 합니다. 그래, 이럴 거니까 내 돈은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나라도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그래야 더 빨리 올려줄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특정 구간, 예, 매수대 빼고는 이런 식으로 좀 하락을 주고 이끌어 간다고 해도 그냥 저는 알람이 안 울리니까 저의 그냥 생활을 하면서 지냅니다. 예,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이 종목을 사고 있었나? 라고 <laughs> 예, 생각할 정도로 1년 넘게 끌고 가요. 그리고서 이제 우상향을 하면서 돌파 구간이 나오고 이때 테마성들이 살아 숨쉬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큰 종목이라도 저는 예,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테마성도 무조건 봅니다. 붙어 있어야 돼요. 종목에, 큰 종목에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 제 가격대 양봉 띄우면서 예, 돌파 우상향이 나오면서 기본 지금 보이시죠? 예, 이 구간 저항대 뭐 긴 말 안 해도 이건 딱 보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서 예, 추가 매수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 두 번째 추가 매수를 하고요. 이제 수익 극대화 이 가격대에서 66,400원에서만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서 여기서는 이제 좀 이끌고 가니까 예, 시세를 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26%, 26.46% 수익이 나고 나왔는데요. 84,200원에 팔았어요. 84,200원. 이 근방이네요. 네. 뭐 어떻게 보면은 더 끌고 가도 되지 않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유비케어도 영상으로 뭐 찍어서 말씀해드렸고, 다른 것들도 뭐 보시면 단기 스윙하는 종목들도 중간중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었어요. 저는 그냥 제 그릇만큼 먹고 나오는 거예요. 예, 제 목표가가 있으면 목표가에, 자, 보시면 제가 이때도 목표가를 잡았던 게, 자, 여기입니다. 99,400원 라인이요. 99,500원. 예, 이 구간이에요, 여기. 그래서 99,000원에 예, 어깨만 와도, 유비케어도 그래서 어깨에서 팔아서 44%, 45% 수익 나고 나왔죠. 어깨에서 그냥 정리합니다. 예, 그게 저의 그릇이에요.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그의 어깨만 가도, 자, 발목에서 사서 어깨만 가도 나는 충분하다 라고 생각. 자, 발목 매매 제가 예전에 영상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120선, 240선, 예, 그거 말씀드렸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생각하는 발목은 여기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항상. 그렇게 해서 수익 극대화를 하고 여기서 84,200원에서 전량, 이 특정 가격에서만 전량 매도합니다. 오늘 뭐 한 1억, 뭐 내일 모레 얼마, 내일 모레 1,000만원, 뭐 이렇게, 예, 그냥 던집니다. 특정 가격대에서만. 저는 딱 그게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특정 가격대에서만 해요. 예. 그렇게 해서 뭐 전량 익절하고 26.46% 예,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그래도 이게 좀 상승 탄력 받으면서 예, 계속 좋게 나왔죠. 예, 그래도 뭐 이미 먹고 나왔으니까요. 예, 뭐 추후에 상황 봐서 또 좋은 매수 타점이 있으면 들어가겠죠. 하지만 지금 종목들이 장기 종목에, 장기 계좌에 지금 종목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매수를 이제 좀 자제하는, 좀 자제를 해야죠. 예. 안 그래도 이 소액 계좌, 지금 공유가 들어있는 소액 계좌도 어차피 이제 제가 바빠져서 매매는 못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걸 뭐 설명을 좀 하고 해봤어야 어떻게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가셨을지 모르겠네요. 예, 좀 제가 설명을 이렇게 남들한테 이렇게 좀 <laughs> 해줘보고 했어야 이게 이해 가게끔 될 텐데, 그래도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짧게, 그냥 이해를 못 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짧게 하자면, 우선 장기 투자는 인내심, 이 믿음이 좀 있어야 되고요. 자, 제가 지난번처럼 계속 말씀드린 거, 손절칠 생각, 뭐 물렸네, 추가 매수할 생각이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그건 전략적이고 내 자신 이 종목에 확실한 분석이 없었고 믿음이 없다는 거. 그럴 거면 안 들어가요. 예, 항상 말씀드리죠. 장기 계좌는 제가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먹고 나오겠다 하는 종목은 무조건 팝니다. 공부를 죽어라 해요. 한 종목, 내가 마음에 드는 종목 있으면 과거 뭐 몇 년 전 거부터 다 찾아보고 어떤 새로운 뭐 대표가 언제 들어왔고 이 대표는 나이가 몇 살이고, 아, 이 나이면 뭐 열심히 하겠네, 뭐 등등 막 예를 들어서 정말 세부적으로 다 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위험 리스크가 있기는 있으나 주가에 그만큼 타격을 줬던 그런 뭐 비중이 큰 위험 리스크는 없었다라고, 그래도 약하다, 뭐 제가 이게 또 판단했을 때, 예, 그러면 이제 종목 분석이 여러 가지 봤을 때, 끝나면 이제 매수 타점을 찾기 위해서 차트를 보고요. 그 다음에 차트 안에서 차트의 습성, 이 종목의 흐름, 습성을 보고, 그리고서 매수 타점을 정하고, 매수 타점이 지금 아니라면 관중에 두고 자리가 올 때까지 1년이고 2년이고 알람을 특정 가격대에 설정을 해놓고요. 다른 종목들이 어차피 중장기 종목이 들어가 있으면 뭐 그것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서 뭐 저는 본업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그냥 평화롭게, 그냥 자유롭게 정말 재테크답게 재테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매매를 할 때 장기적인 종목은 자, 절대로 내가 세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짧은 시간 안에 추매는 안 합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를 했는데 운 좋게 막 올라가요. 그러면 그걸로 만족해요. 예, 추가 매수란 없습니다.
자, 표현이 다를 뿐인데요. 이 표현이 다른 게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죠. 이때 샀는데 올라가는 것 같아서 아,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떨어져. 아, 씨, 이거 또 추가 매수 해야 되나? 아, 아니면 손절해야 되나? 이때 음봉만 보면, 네, 막 그럴 수 있어요. 왜냐, 자기 전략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확실히 없었고 믿음이 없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거의 생각을 안 해봤어요. 예, 이 종목을 장기 투자 관점에서 들어갔으면 그렇게 생각을 거의 안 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항상 아시죠? 긍정적이고 파이팅 있게 하는 걸 좋아해요. 예, 갈놈은 간다 이 마인드. 그리고 나는 도박이 아니야, 재테크지. 그래서 난 무조건 전략적으로 움직인다. 예, 이 마인드입니다. 제 돈이잖아요. 아무리 소액으로 매매를 하더라도요, 제 돈이잖아요. 처음에 주식에, 예, 어렸을 때 이 발을 들였지만 처음 들어올 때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은행 이자보다는 많이 벌겠지. 은행 이자보다는 많이 벌잖아. 자, 그리고 저도 어쩔 수 없는, 예, 예전에는 한낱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에 불과했어요. 남들 잘하는 거, 예, 그것밖에 안 보였었어요. 제가 저번에 개념, 예, 주식 개념 거기에 대해서 뭐 간략적으로 몇 가지 말씀드렸었죠. 바로바로 뉘우칩니다, 다. 예, 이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빨리 바꾸냐 한 끗 차이거든요. 그걸 하고 누구는 물타기를 하고 나는 물타기 해야 돼 할 때 저는 해라. 나는 무조건 이 자리만 오면 할 거다. 얘는 갈놈이니까. 예, 뭐 무턱대고 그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예, 그쵸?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 분석을 해놓은 상태에서 움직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만약에 장기 투자에서 정말 안 좋은 악재가 나왔어요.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안 좋은 악재라. 그거는 예전 이제 뉴스들을 찾아보면 이미 이 안 좋은 악재를 가지고 있는 것들은요, 예전 뉴스들부터 다 있습니다. 네. 자, 한번 횡령을 시작한 이 대표가 있거나 뭐 회사가 있으면요, 대표가 그 횡령하는 <laughs> 대표가 계속 있는 회사, 예, 아래 뭐 직원들이 어떻게 됐건 뭐 한번 한 회사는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했을 땐 또 그런 일을 해요.
네, 좀 안 좋아요, 회사가. 한번 안 좋은 회사는요, 안 좋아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안 들어가겠죠. 장기 투자 관점에서 만약에 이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거면, 네, 안 들어가겠죠. 그게 차이예요. 그 뉴스를 계속 찾아봐야 돼요. 예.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아니, 주가가 올라가지도 못했는데 뭐 이렇게 좀 자리를 만들어가는 것 같은데 갑자기 무슨 안 좋은 악재가 빵 터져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뭐 이 사업, 반도체 사업을 해요. 반도체 사업을 해서 근데 뭐 계약을 하려고 지금 뭐 중국과 예를 들어서입니다. 중국과 뭐 1,000억 뭐 계약을 하려고 한다. 뭐 이런 거 있죠. 약간 예시. 예. 그런 걸로 주가를 올려놓고 이제 그게 계약 체결이 안 됐다라고 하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에는 종목이 얼마나 튼튼하고 사업성이 어떤 사업성이 있나 미리 다 파악을 해놨겠죠. 만약에 그 실패를 했어요, 계약건이. 근데 그 사업권 있죠. 예를 들어서 반도체, 근데 여러 사업 부분에서 반도체 사업 부분 지금 계약을 했던 그 반도체 부품이면 그게 이 회사에서 사업을 하는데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느냐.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죠, 영상에서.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반도체 중에서도 뭐 자동차 부품, 뭐 그리고 반도체 장비, 예를 들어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예를 들어서 다섯 가지의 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계약을 할 것 같았던 그 부분이 이 매출 부분, 실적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냐가, 예, 판단이 돼야겠죠. 어렵나요? 예, 아무튼 <laughs> 이렇게 판단을 해요. 예, 만약에 얘가 지금 뭐 반도체 뭐 이 관련해서 사업이 한 이 회사에서 매출 뭐 실적이 한 10% 돼요. 그러면 그 계약 뭐 되면 좋았을 건데 안 돼도 회사에서는 큰 타격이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예. 뭐 여러 가지 분석을 봤을 때도 그렇게 하고, 만약에 비중이 엄청 커요. 이 사업 부분이 거의 90%가 돼요. 그러면 다른 수주 계약들이 또 뭐가 있나를, 예, 바로 찾아보고 알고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예전에 한번 영상에 또 말씀드렸었죠. 전자공시 그런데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이 종합적으로 좀 보는 거, 그리고 자기가 믿는 종목이면 그만큼 관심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뭐 여기 뜬 소문 저 소문 들을 필요 없어요. 예.
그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고요. 자, 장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종목은 다 올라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 전략이 항상 중요해요. 자기의 매매. 그리고 자기 매매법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 장이 떨어질 때도 좋은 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매매법이 있어야 되고요. 뭐 조정 기간이 길면 길수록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거기에 대해서 또 있어야 되고, 뭐 종목에 이렇게 매매법이 다 있어야 됩니다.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셀트리온헬스케어, 예, 이 부분 수익 극대화 전략, 여기에서 제가 두 번 정도 매수를 하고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예, 그래서 수익 극대화 전략, 뭐 이곳에서 매수를 하고 이곳에서 매수를 하고 뭐 이곳에서 매수를 하고 이곳에서 매수를 하고 뭐 이렇게 돌파하는, 예, 나의 가격대가, 예, 측정해놓은 가격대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언제든 매수해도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짧은 기간 안에, 예, 추가 매수를 하는 건 장기 투자로서 향후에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 추가 매수를 무슨 돈이 아무 생각 없이 막 돈이 뭐 예를 들어서 1억을 넣으면 나중에 또 1억을 넣을 수 있어야 되는데 뭐 돈이 계속 남아 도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다 생각하셔야 돼요. 예. 이때 있으면 내가 어느 정도 있으면 어느 정도 가격 가지고 이 종목 뭐 흐름을 과거 차트를 보니까 이런 흐름이네. 그러면 더 끌고 갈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이 종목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3억으로 해야겠다. 그러면은 한 7천씩 뭐 몇 번 들어가야겠다. 한 5천씩 몇 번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그리고 이 상황 같은 경우에 우상향이면 뭐 1차, 뭐 2차 추가 매수 했죠. 그 다음에 3차 추가 매수 했어요. 그리고 또 4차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예, 뭐 스타일마다 다른 거니까 이게 이 비중 조절도 항상 무조건 중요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렇게 해서 뭐 너무 세부적으로까지는, 예, 분석하는 방법은, 예, 이렇게 인터넷 치고 책도 다 있어요. 기본적인 건 다 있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 또, 예, 계속 말씀드리게 됐는데 말씀드렸어요. 교과서, 예, 학교에서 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제가, 예, 끝에 이제 링크를, 예, 남겨드릴 테니 그거 클릭만 하면 나오니까요. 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 수익 극대화 전략, 예, 제가 어떻게, 아우, 갑자기 이렇게 제가 적어놓고 하는 게 아니라서 좀 진짜 어떻게 좀 헷갈리지 않았나, 아니면 너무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나중에 또 잊어먹을만 할 때 <laughs> 또 한번, 예, 이 수익 극대화 전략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예. 제가 또 요새 코로나 때문에, 예, 일을 계속 좀 쉬다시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말주변이 많이 없어졌어요. 예, 계속 입 닫고 사니까, 예, 이제 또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예, 말도 많이 하고 하다 보면 이제 말하는 솜씨도 다시 돌아오겠죠. 예, 그렇게 해서 향후에 어차피 또 수익 극대화 전략에 대해서, 예, 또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다음에는, 예, 또 다른 영상에 대해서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 예, 좀 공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